자, 지금 이 자리에는요, 블루앵커의 재정 전문가 Monica Kim 씨 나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 한 달도 훨씬 지났죠, 우리 만난 지가.
반갑습니다. 네. 아, 그러게요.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벌써 연말이네요.
<laughs> 네. 그러니까요. 이제 연말.
<laughs> 네.
아, 자, 모니카 씨 전화번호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이야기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어, 재정 전문가 Monica Kim 씨의 전화번호는 이일삼 사사팔 사이사육, 이일삼 사사팔 사이사육 번이에요. 자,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해볼까요?
오늘 말씀드릴 거는요, 이제 제목으로 제가 잡은 게 뭐냐면, 어, 은퇴하기 전에는 우리가 그 참 열심히 돈을 모으시잖아요.
네. 네. 그렇죠.
투자도 하시고 뭐 저축도 하고 해서 열심히 돈을 모으시는데 이, 이거에 굉장히 많이 지, 집중을 하시는데 모은 돈을 은퇴할 때 내가 어떻게 플랜을 할 것인가에 대한 그런 방안이 사실 더 중요한데 이거에 대한 이제 아이디어가 없으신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네. 네. 네. 음, 맞아요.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오늘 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이유는 지난주에 이제 손님을 한 분 뵈었는데요. 이분은 사실은 암보험 컨설팅을 하려고 만났던 거였거든요.
네, 암보험 너무 좋잖아요, 그거.
네, 그것 때문에 만나 뵀는데 이분이 이제 오십 대 중반이시고요.
네. 네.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현재 그 포오원케이에다가 돈을 십오 퍼센트씩 매달 넣고 계시대요. 왜냐하면 회사에서 육 퍼센트 매치를 이제 받으시는데 그걸 받으시려면 이제 십오 퍼센트를 넣어야지 그렇게 받으시는 거예요.
아. 해준대요. 예. 그래도, 네, 그 회사는 육 퍼센트는 해주네요.
잘해주죠.
<laughs> 네.
네, 그래서 열심히 이분도 포오원케이에다가 돈을 모으고 계시는데 어, 나중에 이 돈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막막하셨다는 거예요.
예. 네. 어, 그렇죠.
네. 예, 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는 이제 아이디어가 없는데 일단은 무조건 열심히 저축을 하고 계시는 거죠.
그럴 수 있죠. 네. 음, 사실 우리가 여러 가지 뭐 공부를 여러 가지 하잖아요.
네.
방송도 듣고.
네네.
근데 내 은퇴를 위한 자금을 어떻게 운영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아이디어는 사실 없어요.
네.
배우지도 못했고.
맞아요. 네. 그래서 지금 이 제가 만났던 이분처럼 열심히 일하면서 돈을 모으고 불리고 또 투자하시지만 막상 은퇴할 시기가 다가오면 앞으로 모아둔 이 자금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활용할지에 대한 아이디어가 없으신 경우가 많이 있을 거예요.
네. 음. 음, 맞아요.
네.
그래서 그 지난주에 만났다는 그 손님한테는 그 은퇴 후 플랜에 대한 솔루션을, 아주 밝은 솔루션을 주셨나요?
네. 아유, 물론이죠.
<laughs> 명확하게.
<laughs> 물론이죠.
<laughs> 네.
제 전문인데요. 네.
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어, 아직 직장에서 계속 일을 하고 계시고 또 오십구 점 오 세가 되지 않으셨기 때문에, 어, 현재 회사에서 오십구 점 오 세가 되실 때까지 열심히 일을 하시면서 모으시거나 또는 그 중간에 회사를 이직하시는 일이 생기시게 되면은 어 이제 내가 원하는 쪽에 플래닝을 시작을 하실 수 있는 거거든요.
네. 음. 네. 네.
근데 오십구 점 오 세가 넘으시게 되면은 회사를 내가 계속 다니고 있다 하더라도 in-service withdrawal이라고 해서 그 내가 가지고 있는 포오오원케이의 어, 전체거나 또는 일부를 partial이라고 해가지고 partial rollover를 한다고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그런 은퇴 플랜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음. 네. 예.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때 가서 그렇게 어, 플랜을 세워보자고 약속을 했죠.
아. 아, 그랬군요.
네네.
그러니까 오늘 주제가 은퇴 전에 저축이나 투자로 자산을 모으는 것도 사실 중요하지만 은퇴를 앞둔 분들의 exit plan이 더 중요하다 이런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어떤 솔루션을 주실 건지.
그렇죠. 네.
<laughs> 네.
어, 이게 제일 좋습니다라고 한 가지를 말씀을 드리긴 참 어려워요. 왜냐하면 각각 다 원하시는 목적이나 또 은퇴 시기라든가 이런 게 다 다르시기 때문에 어, 이게 제일 좋습니다.
네. 이게 다르죠. 네. 음, 그쵸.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네.
이제 앞으로 몇 가지의 사례들을 계속해서 어, 보여드리면서 어, 요거는 나랑 맞을 것 같은데 이렇게 답을 찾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오늘은 그 중에 한 가지 사례를 어, 제가 솔루션을 드렸던 그 사례를 이제 말씀을 드릴 텐데요.
네. 그렇군요. 네.
어, 또 다른 손님이세요. 네, 이분은 이 사례 같은 경우는 육십오 세세요.
네.
부부가.
네.
자, 육십오 세 부부이신데요. 부인분은 housewife세요.
음.
네, 계속해서 아이들만, 그쵸, 전업주부죠.
네. 그러니까 전업주부. 네. 네.
계속해서 이제 아이들 키우고 살림을 해주신 거고요. 남편 선생님이 어, 포오오원케이로 직장 생활을 오래 하시면서 자금을 많이 모으셨어요.
네. 네. 어차피 은퇴 자금은 부부가 함께 또 받을 수도 있는 거, 받을 수 있는 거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지금 어, 현재 이자가 정말 근 십팔 년, 이십 년 만에 어, 사상 최고의 이자잖아요.
가장 높죠. 네.
제일 좋은 시기인 거죠.
그렇죠.
지금 플래닝을, 어, exit plan을 만들기가 가장 좋은 시기인 거예요.
네. 네네. 내년에 또 떨어진다는 얘기가 있으니까 지금 하는 게 아무래도
어, 앞으로 떨어질 거라는 예측이 있기 때문에 지금 사실은 그 마이가 이자라든가 고정 이자는 조금씩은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아, 지금이 시기인 것 같다라고 판단을 하셔서 어, 지금 이제 플래닝을 어, 알아보시는 거예요.
네. 네, 그런데요.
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분은 나이가 육십오 세이시기 때문에 직장 생활을 지금 계속 하고 계시고 앞으로도 한 칠십 세까지는 일을 하려고 계획하시는 분이시거든요.
음. 네.
근데 아까 혹시 기억하시나요?
어떤 거요?
육십 세가 넘으시면, 정확하게 얘기하면 오십구 점 오 세가 넘으시면 직장 생활을 내가 계속 한다 하더라도 대부분의 회사에서는 in-service withdrawal이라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포오오원케이를 아이알에이 형태로 롤오버를 해서 내가 원하는 플래닝을 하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네. 넘으면 네. 일부를 네. 어. 아, 다른 데로 그러니까 뭐 옮길 수도 있고 뭐 이런 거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서 포오오원케이 롤오버를 하실 수 있는데 전체를 하실 수도 있고 일부만 하실 수도 있는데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일부를 하시기로 결정을 하신 거예요.
음. 네.
근데 이 손님 같은 경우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게 뭐였냐면 내 거잖아요. 내 어카운트.
네.
내가 모은 포오원케이잖아요.
네.
근데 이거를 연금으로 받고 싶어 하셨는데, 그쵸.
그쵸. 연금으로. 네.
연금으로 받고 싶어 하셨는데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혹시 내가 먼저 세상을 떠나도 우리 부인이
어, 그렇게 생-, 그럼요. 네.
오- 더 오래 산다 하더라도 끝까지 어, 받을 수 있게 연금을 중간에 잃어버리지 않게 이 부분에 대해서
네. 받을 수 있게. 아. 네, 아내를 너무 사랑하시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맞아요.
네.
맞아요. 너무 사랑하셨는 거죠. 네. 그래서 혹시 내가 없어도 정말로 우리 배우자가 끝까지 이 연금을 받을 수 있는지를 굉장히 여러 번 확인을 하셨어요.
네네. 음. 음. 그러니까 그게 사실은 그 가정만 얘기는 아닐 거예요.
네. 그럼요.
모든 가정이 다 그런 걱정을 하고 있을 거라는 거죠.
그렇죠.
네네.
네. 맞아요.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하셨어요?
네. 그래서 어 부부가 같이 조인트로 해서 인컴 어뉴이티라는 플랜을 해드리게 되면은 두 분 중에 어떤 분이든 그 한 분이 먼저 돌아가시고 그 나머지 한 분 배우자가 살아 계실 때까지 그 인컴은 끝까지 드리는 거가 약속이 되어 있는, 변하지 않아요.
네. 네. 음. 네. 변하지 않아요? 가격이? <gasps> 와, 너무 좋다.
네. 끝까지 그 금액을 어, 평생토록 받으실 수 있는 그런 플랜을 해드렸죠.
네.
네.
사실 이 정부에서, 그러니까 정부에다 하는 에스에스에이를 우리가 이제 플랜을 해도요.
네. 네네.
한 사람, 그, 한 사람이 배우자가 돌아가셨을 때 칠십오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그래가지고 그 fully 다 보장이 되는, 되지는 않아요. 그 남은, 남은 배우자가 받을 수 있는 게.
네네네. 네네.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 지금 백 퍼센트 보장이 된다 그러니까.
그럼요.
네, 그렇군요.
음, 백 퍼센트 보장이 되는 거죠.
와, 이 질문이 포오원케이는 세금을 내지 않고 모은 돈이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인출을 하면 사실 세금을 내야 되지 않나 하는 걱정이 되기도 하거든요.
네. 맞아요. 포오원케이 롤오버 하실 때 반드시 물어보시는 질문 중에 하나예요.
네.
그래서 좀, 어, 그래도 많이 알고 계신 게 뭐냐면은 포오원케이는 정말로 세금을 한 번도 내지 않고 모은 자금이기 때문에 인출을 하게 되면 세금을 내셔야 돼요.
네. 그렇죠. 아이알에이처럼 그냥 일반. 네, 그렇죠.
네, 그래서 반드시 인출을 하지 마시고 롤오버를 하셔야 돼요.
음. 그러니까 다른 데로 옮긴다는 거죠.
그렇죠. 내가 이 돈을 꺼내서 쓰는 게 아니고 다른 어카운트로 아이알에이, traditional 아이알에이라는 구좌로 롤오버를 하시게 되면 여기에는 세금이 어, 내지 않으셔도 되는 거죠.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반드시 롤오버를 하셔야만 어, 당장에 세금이 나오지가 않고요.
네. 네.
더군다나 어뉴이티 형태의 아이알에이로 옮겨지시게 되면, 롤오버를 하시게 되면 또 세금이 계속해서 연기가 되세요.
네. 네.
유예된다고 하죠.
예.
그래서 내가 돈을 찾아 쓸 때까지 계속해서 연기를 하시고 내가 계속해서 세금을 내지 않으실 수 있으시죠.
아, 그렇군요.
네.
자, 그러니까 손님에게 피해가 가지 않도록 우리 Monica Kim 씨께서 알아서 지금 플랜을 만들어 <laughs> 드렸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네.
자, 우리 전화번호 한 번 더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네네.
Monica Kim 씨 이일삼 사사팔 사이사육, 이일삼 사사팔 사이사육 번이에요. 어, 근데 요즘 그 어뉴이티 이자가 진짜 하늘을, <laughs> 하늘을 네, 치솟을 만큼 좋아졌다고 하던데, 그 이분은 어떤 매력적인 이자가 있어서 롤오버를 하기로 결정을 하신 건가요?
최고죠. 네. 네네. 자, 제가 지-, 이분한테 드렸던 솔루션을 이제 말씀을 드릴 거예요.
네. 네.
자, 귀를 쫑긋해서 들어주시는데요.
네.
자, 이분은, 어, 삼십 년 넘게 직장 생활 하시면서 오십만 불 정도의 포오원케이를 모으셨는데 그 중에서 이십만 불은 일단 남겨두고 삼십만 불을 롤오버를 하시기로 결정을 하셨어요.
야. 야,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아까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연금으로 쓰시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어, 연금으로 받을 수 있는 형태의 income annuity라는 상품으로 롤오버를 하시게 됐는데 지금 육십오 세신데 오 년 두고, 어, 칠십일 세부터 연금을 받기를 원하셨어요.
네. 네. 네.
자, 그럼 오 년 동안 또 불어나는 시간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죠? 자, 그러면 일단 삼십만 불을 가지고 오면, 어, 보험회사에서는 십오 퍼센트의 보너스를 드려요.
예. <gasps> 바로?
바로 오자마자, 도착하자마자, 네, 롤오버가 되자마자.
와. 와. 네. 네네.
그러면 우리가 삼십만 불을 롤오버 했잖아요.
네네.
그러면 삼십만 불의 십오 퍼센트면 사만 오천 불이거든요.
네.
그러면은 삼십사만 오천 불로 시작을 하는 거죠.
와, 그렇군요.
일단은 조건이 많이 좋아졌어요.
네.
진짜로. 네.
아.
그래서 삼십사만 오천 불로 시작을 해서 오 년 자라는 동안 매년 고정이자를 드리는데 얼마를 드리냐면 칠 점 이오 퍼센트를 복리로 드려요.
네. 음. 칠 점 이오 퍼센트면 꽤 높은데요?
굉장히 높죠.
네.
이거는 그냥 딱 확정이자예요.
아.
뭐 주식시장이나 이자율이 아까 떨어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네.
일단 한번 계약을 하면 앞으로 내가 연금을 받을 때까지는 칠 점 이오 퍼센트를 개런티로 자라게 해드리는 거죠.
그걸로 계속. 음, 그렇구나.
네.
와. 와. 그러니까 이제 고정으로 지금 칠 점 이오 퍼센트를 받는다는 거 굉장한 메리트인데요.
더군다나 복리예요, 이거는요.
그러니까 매년 그러니까 그게 거기서도 또 이자가 발생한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 다음 해에도.
네.
네.
그러면 자, 기억하세요. 우리가 삼십만 불을 롤오버를 했는데 십오 퍼센트 보너스를 처음에 받았기 때문에 삼십사만 오천 불로 시작을 했잖아요.
음. 네. 그렇죠.
일 년이 지나면 칠 점 이오 퍼센트를 받으니까 얼마가 되냐면 삼십칠만 불이 되세요.
네. 네. 어.
삼십칠만 불 십삼 전이 되고, 어, 칠십일 세부터 받는다고 우리가 계획을 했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칠십일 세가 될 때까지 칠 점 이오 퍼센트를 복리로 불어나잖아요.
네.
그러면 얼마가 되는지 아세요?
얼마가 돼요?
오십이만 오천오십삼 불이 되는 거예요.
오 년 사이에 그렇게 많이 늘어나요?
왜냐하면은 십오 퍼센트 보너스 받았죠.
네.
그리고 칠 점 이오 퍼센트를 매년 복리로 키워드리기 때문에 오십이만 오천오십삼 불이 되는 거를 지금 약속을 받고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는.
와. 와, 네. 어.
네.
와.
자, 그러면 인컴 <laughs> 자, 그러면 칠십일 세부터 이 두 분이 받으실 수 있는 연금은 얼마가 되는지가 사실 제일 중요하죠.
말이 안 나와요. <laughs> 네. 그래서요? 그렇죠.
네. 어, 얼마가 되냐면 여기는 이제 안에 계산하는 방식이 payout percentage라 그래서 오십이만 오천오십삼 불을 몇 퍼센트로 이제 드리는 거를 지급 기준율이라고 하죠.
중요하죠, 이거. 네. 네.
네. 어, 몇 퍼센트냐면 육 점 팔이 퍼센트거든요. 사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음.
비교 대상에서.
네. 네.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그래서 다 필요 없고 얼마 주는데 이거잖아요.
네. 그렇죠. 중요하죠.
하, 일 년에 삼만 오천팔백구 불을 받으시게 되는 거예요.
<gasps> 와. 삼만 오천. 그러면, 그러면 한 달에 한 삼천 불 정도 되는 거네요.
팔백구 불.
그쵸?
한 달에 한 삼천 불 정도 되는 거죠.
그쵸? 예.
네. 자, 기억하세요.
칠십일 세부터.
칠십일 세부터. 네.
어.
언제까지 드릴까요?
돌아가실 때까지?
누가?
혹시?
그렇죠. 그렇죠.
둘, 두 분 다 돌아가실 때까지?
그렇죠. 그렇죠.
아.
두 분 중에 한 분이라도 구십오 세까지 사셨다면 얼마를 받으셨을까?
네. 어, 얼마 받았을까요?
두두두두두. <laughs> 얼마를 받으셨을까?
네. 네.
네. 어, 두 분 중에 한 분이라도 구십오 세까지, 그러니까 칠십일 세부터 이십오 년을 받으시게 되면은요, 팔십구만 오천이백십오 불을 받게 되실 거예요.
네. 와, 진짜요? <gasps> 그러면 지금 시작한 게 삼십만 불을 해서 삼십사만 오천 불로 시작을 해가지고 오 년 동안 복리를 불린 게 오십이만 오천, 지금 오십삼 불, 제가 지금 보고 있는 표에서는 그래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맞아요. 네.
그랬는데, 어, 만약에 팔십오 세까지만 받아도 지금 오십삼만 불이 넘는데, 근데 만약에 구십오 세까지 요즘 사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그렇죠.
구십오 세까지.
그럼요. 두 분 중에 한 분이 구십오 세까지 사시는 그 확률이 오십 퍼센트 정도 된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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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팔십오 세에 돌아가시는 분들 그렇게 많지 않아요.
네. 근데, 근데 이 플랜은 두 분 중에 한 분만 살아 계셔도 끝까지 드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네. 조인트 플랜이기 때문에.
와.
그래서 진짜 걱정이 없으시죠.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만약에 이 연금을 미처 받기 전에 돌아가시게 된다.
네.
두 분이 다.
음. 아, 되게 중요한 질문 해주셨어요.
네. 그럼 어떻게 돼요?
역시. 음.
어, 우리가 오 년 동안은 칠 점 이오 퍼센트를 키우기로 약속을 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아무것도 안 받는 거예요. 그냥 넣어 놓는 거예요.
그렇죠. 왜냐하면은 지금 플랜이 이 남편 선생님은 아직 일을 하셔서 인컴이 계속 들어오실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칠십 세까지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인컴이 아직 필요가 없으신 거죠.
네.
그러니까 내 돈을 계속해서 어, 키우겠다라는 의지인 거죠.
음.
그죠?
음. 그쵸.
그리고 소셜 연금도 사실은 이분은 칠십 세에 받겠다라고 계획을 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그때까지는 계속 일을 하실 생각이기 때문에.
네. 네. 그렇죠.
자, 그러면 질문이 그 전에 혹시 돌아가시면 하나도 못 받나요? 이런 질문이었잖아요.
네.
그렇지 않죠. 내가 인컴을 받기 시작하기 전에 혹시라도 돌아가시게 되면 cash value가 남아 있거든요.
그렇죠.
내가 처음에 삼십만 불 넣었고 cash value 쪽으로도 십오 퍼센트 보너스를 넣어주거든요.
네.
그러면 삼십사만 오천으로 그것도 마찬가지로 시작을 하게 되잖아요.
시작을 해요. 네.
그럼 삼십사만 오천에 인컴 쪽으로는 칠 점 이오 퍼센트를 드리는 거를 우리가 약속을 받았지만 cash value 쪽은 index annuity로 자라기 때문에 몇 프로의 이자로 자랄지는 잘 몰라요.
네. 네.
그치만 이자를 받고 자라겠죠.
아. 음 그렇겠죠.
그러면 cash value가 뭐 예를 들어 삼십오만 불이 될지 사십만 불이 될지 우리가 정확한 금액은 모르겠지만 그 남아있는 cash value가 beneficiary한테 가게 돼요.
음. 네. 그러면 남아있는 cash value가 적어도 우리가 투자한 거기다 투자한 그러니까 투자가 아니라 거기다 맡긴 돈보다는 훨씬 많을 거라는 얘기죠.
원금을 많겠죠.
그쵸?
그렇죠. 네.
그러면 이건 안 할 이유가 없네요.
그렇죠.
<laughs> 예.
이분들의 목적은 처음부터 목적은 어 지금까지 내가 열심히 모아놓은 이제 포오원케이 연금으로 우리 두 부부가 살아있는 동안 어, 생활비를 넉넉하게 쓰시고 싶다라는 거였어요.
네. 음. 네. 그럼요.
그 목적을 완전히 충족을 하셨죠.
맞아요.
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셨던 거는 혹시 내가 없어도 우리 배우자가 끝까지 이 연금을 받을 수 있게 해달라는 거였는데 어, 요거를 딱 만족시키는 그런 플랜이었어요.
네. 음. 중요해요. 네. 음 네.
네, 너무너무 만족해 하셨고요.
네.
제일 제가 이제 이분들을 도와드리면서 느꼈던 거는 이 심적인 안정감.
그럼요.
아, 내가 어, 칠십일 세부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인컴을 받고 은퇴를 해도 마음 편안하게 은퇴할 수 있겠구나.
음. 네.
왜냐하면은 이 플랜들은 전부 다 개런티로 진행이 되는, 어, 그래서 내가 언제 얼마가 나오겠다라는 게 정확하게 내가 알 수 있는 그런 플랜이기 때문에 이 마음의 안정감이 굉장히 이분들을 편안하게 해드렸어요.
그렇죠. 그럼요. 네. 음. 그리고 사실, 사실 그 어 에스에스아이 받으면 되지 이런 생각 하시잖아요, 보통.
네네네.
그런데 그건 어 천백삼십 몇 불 최대한 많이 받아도 한 사람에 그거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거기다가 어 이 어 메디칼 회사나 정부의 이 그 감시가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진짜 마음 놓고 뭔가를 할 수 없는데 만약에 이런 어 어뉴이티를 갖고 있다면 그러면 어, 그 다음에 내가 어떻게 될, 돼도 우리 가족들도 또 내가 살아있을 때도 이걸 풍족하게, 그러니까 풍족하진 않겠지만 한 달에 삼천 불 가지고 그렇지만, 어, 풍족하진 않지만 모자르진 않게 쓰실 수 있는 그런 만큼의, 어, 그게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소셜 연금이 실제로 조금 많이 받으시는 분들은 조금 더 받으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음.
이삼천 불씩 이렇게 받으시는 분도 계시고.
아, 그건 이제 에스에스에이.
네네네.
네네.
그래서 그 연금에다가 그다음에 또 이렇게 플래닝을 좀 이렇게 한 삼천 불씩 더 받으시는 그 연금이 합쳐지면,
네. 그러면 얼마나 좋아요. 네. 합쳐지면 맞아요. 바로 그 포인트네요.
그쵸. 합쳐지면 정말 그냥 마음 편안하게, 어, 왜냐면 이제 일을 안 해도 따박따박 월급처럼 들어오는 거잖아요.
네. 네.
평생.
그리고 그 연세에 일하시면 안 되죠.
<laughs> 평생.
힘들어서. <laughs>
아유, 왜 그 이후에도 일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어, 근데 팔십 세에 일하면 너무 힘들어요.
네.
몸도 아픈데.
<laughs> 근데 어쨌든 마음 편안하게 은퇴를 준비하실 수 있는 그, 그런 플랜이었어요.
<laughs> 네. 음. 네, 그렇군요.
네.
자, 여러분 혹시 내가, 어, 포오원케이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어, 이걸 어떻게 운용을 해야 될지를 모르신다면 Monica Kim 씨께 전화하셔서 도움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그 외에도 사실은 많은 상품들을 지금 갖고 계시는데 네.
그렇죠. 다른 솔루션도 있고요. 그리고 꼭 포오원케이 돈을 롤오버 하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그렇죠. 예.
은행 씨디에 모아놓으셨던 돈이라든가, 아, 뭔가 나는 이렇게 내 미래를, 내 은퇴 후에, 어, 좀 따박따박 들어오는 그런 연금을 하고 싶다.
음. 네.
또는 내가, 어, 먼슬리로 이렇게 저축을 해서 불려가지고 이런 연금 플랜을 만드실 수도 있으세요.
아, 그렇군요.
제가 오늘 좀 액수를 큰 액수를 말씀을 드려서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는데요.
네. 네.
한 달에 몇백 불씩 이렇게 저축을 해서 이런 플랜을 만드실 수 있는 방법도 있으세요.
네. 네. 자, 여러분 아셨죠?
네.
<laughs> 전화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Monica Kim 씨 전화번호 이일삼 사사팔 사이사육, 이일삼 사사팔 사이사육 번입니다. 자, Monica Kim 씨 오늘 너무 감사하고요.
네. 네네.
네. 그리고, 어, 이제 내년에 뵙겠네요. 그럼.
내년에 뵙겠습니다.
네, 연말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건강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